안녕하세요. 절대갑튜브의 명품피디 한피디입니다. 자, 여러분 지금 음, 비트코인의 시세를 좀 보세요. 자, 비트코인이 지금 원화로 환산하니까 구천칠백칠만 이천 원. 어우, 뭐 이거 한 일억에 한 삼백만 원 남았네요. 그죠? 그리고 에, 코리아 김치 프리미엄이 오 점 팔구 포인트. 어휴, 더 비싸요. 그죠? 자, 나스닥이 조정받고 있는데도 어, 비트코인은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한 일 년, 일 년치를 한번 봐볼까요? 아유, 일 년 만에 이거 얼마 올라온 거예요? 아, 이거 뭐 비트코인에 투자했으면 뭐 몇 배를 벌었네요. 그죠? 이천칠백만 원. 자, 근데 여러분들 작년 유월에 이 이천칠백만 원일 때 여기다가 아, 투자를 할 수 있을까요? 그죠? 음, 뭐 여윳돈이 있었으면 했을 것 같아요. 어, 뭐 저도 생각은 들었어요. 여윳돈이 있었으면 해도 된다. 그러나 뭐 내가 뭐 꼴랑 있는 재산 뭐 몇 수천만 원 여기다 이렇게 다 투자하는 게 쉽지가 않죠. 자, 어쨌든 음, 엄청나게 올랐다라는 거예요. 자, 문제 부작용이 좀 있겠죠. 그죠? 자, 어떤 부작용이 있냐면, 예, 일단 이 국내 자산, 가상자산 전체 거래 금액이, 거래 금액이에요. 예, 코스피 시장 거래 대금을 예, 넘어서고 있다. 뭐 거의 넘어섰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예, 쉽게 생각해서 어, 코스피 시장은 우리나라 경제 활동의 어떤 경제 활동을 하는 기업들의 예, 총 시가죠. 그죠? 의미가 있는 거잖아요. 그죠? 어, 뭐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어, 제품을 만들고 생산하고 수출하고 배당을 주고 주주들에게 예, 그런 의미가 있는 건데, 여기는 뭐 사실 이건 화폐도 아니고, 그죠? 뭐 이건 말 그대로 그냥 디지털 투기 상품이잖아요. 그죠? 그리고 현재는 그렇게 봐야죠. 아무리 뭐 이게 뭐랄까요, 지금 뭐 거래가 활성화됐다고 하지만 아무런 가치가 없잖아요. 가지고 있어도 배당도 안 나와. 뭐 코인이라는, 내가 비트코인이라는 회사가 어떤 경제 활동을 하는 것도 아니야. 그리고 그게 얼마만큼 있는지도 몰라. 그죠? 시장에. 에, 음, 큰 문제예요. 제가 보기엔 큰 문제. 에, 시장이 에, 너무 커졌다라는 거예요. 왜냐면 에, 돈이라는 건 한정돼 있잖아요. 그죠? 유동성이라는 게 한정돼 있는데, 에, 그게 주식시장에서 어, 그 뭐랄까요, 이, 에, 뭐랄까, 투자하고 뭐 순환하고 그렇게 하면서 어, 배당을 받아가고 그러면서 선순환 구조가 일어나, 경제의 선순환 구조가 일어나는 건데, 여기는 말 그대로 코인에 투자했는데, 예를 들어 그 뭐죠? 테라 같은 거 투자했는데 어느 순간 다 없어지면 그냥 제로가 되는 거잖아요. 그죠? 거의 뭐, 어, 뭐 몇 프로 안 남는 거잖아요. 그죠? 어, 그런 코인들이 얼마나 많겠어요. 그리고 이게 또 문제가 뭐냐면 이렇게 코인 시장이 또 커지면은 엄청나게 그 뭐랄까요, 그 사기꾼들이 또 이상한 코인을 만들어서 그거를 또 모르는 또 어르신분들한테 막 팔아먹고 그러더라고. 사기를 치는 거죠. 그런 사기가 판을 친, 치는, 지금도 아마 또 그런 일이 많이 벌어지고 있을 거예요. 자, 코스피 시장 거래 금액을 넘어서 주식시장을 위협하고 있고, 비트코인 가격이 연일 최고가를 경신하면서 인플레이션 성장률 침체에 지친 개인 투자자들, 그죠? 어. 자, 인플레이션 때문에 에, 삶이 어려워진 거야. 그죠? 어, 이 점심값이 만 원, 뭐 만 이천 원 되면서 점심도 제대로 못 먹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리고 사과가 한 개에 뭐 오천 원, 칠천 원 되면서 사과도 못 먹는 사람도 있을 거라고. 자, 그러면서 그런 사람들이 어, 야, 야, 안 되겠다. 돈을 벌어야 되겠다. 음, 투기판으로 달려갈 수 있죠. 자, 그게 코인 시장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더 높은 수익률을 찾아 아, 이런 개인 투자자들이 이, 몰려가고 있다. 코인 시장으로. 자, 십 일 글로벌 가상자산 시황 중개 사이트 코인마켓캡에 따르면 이날 오전 열두 시 기준, 음, 오늘이죠, 오늘. 에, 국내 가상자산 이십사 시간 거래액이 십일조 팔천오백사십삼억 원, 아니, 거의 십일조 팔천오백억 정도. 뭐 업비트가 팔조 팔천억 정도, 빗썸이 이조 칠천억 정도. 아, 이런 회사들은 뭐 떼돈을 벌겠네요. 떼돈을 벌겠어. 자, 이게 문제는 뭐냐면, 이거 그렇다고 요즘은 모르겠어요. 법이 바뀌었는지. 그 코인 거래를 통해서 버는 돈을 세금을 걷나요? 이거 거래세도 아직 안 거둘 거예요. 그죠? 뭐 우리가 증권을 거래하면, 주식을 거래하면 어, 국가에다 세금을 내잖아요. 주식 거래세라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에, 싫은 거야. 그리고 이게 뭐냐, 문제가 뭐냐면, 잠깐 볼까요? 자, 이게 어쨌든 코스피 시장의 거래 대금을 윗돌고 있어요. 에, 코스피 거래 대금이 십일조 사천칠백억이니까 어, 이거 한 사천억을 넘었네. 가상자산의 에, 투자 금액이 더 커졌다라는 거죠. 그죠? 자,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이 주식과 코인을 놓고 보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주식은 내가 아무리 좋다는 기업을 사도 오르질 않아요. 어. 왜냐? 어, 그 주, 주식의 대주주들이 예, 주주 환원 정책을 안 쓰잖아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엔.
그래서 우리나라 주식이 디스카운트 됐다는 거 아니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아무리 좋은 주식을 사도 안 올라. 최근에 조금 이제 그런 게 올라갔을 뿐이지. 그리고 그게 메인 테마가 돼야지 이 시대의 메가 트렌드가 돼야 올라가는 거지. 요즘같이 에이아이만, 에이아이 반도체만 올라가잖아요. 그죠? 뭐 나머지 주식들은 완전히 다 죽쓰고 있잖아. 그러니까 주식 투자 어려운 거야. 그리고 그 주식 투자의 주식의 현재 가치가 저평가되어 있는지 고평가되어 있는지 알 수가 없어. 여러분들은 아, 차트를 보고 어, 바닥이네 하고 들어가도 거기서 반토막 나는 거는 허다하잖아요. 그러니까 알 수가 없단 말이야. 근데 비트코인은 안 그래. 비트코인은 그게 가치가 있는지 없는지 몰라. 아니, 그리고 알 필요도 없어. 그죠? 왜냐면 비트코인이라는 숫자는 한정되어 있다라는 거잖아요. 이게 만들어질 수 있는 게. 그렇잖아요. 그래서 비트코인이 가는 거잖아요. 한정됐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돈만 계속 들어오면 계속 올라가는 거야. 그리고 어, 나는 잡코인은 안 하겠다. 그러면 비트코인만 하면 되잖아. 그죠? 어떻게 보면 종목이 하나야. 코, 어, 코인 시장은 종목도 하나이고 그, 그 비트코인에 대해서 우리가 가치를 알고 모르고 할 필요도 없는 거야. 앞으로 돈이 더 들어오면 올라가는 거고 앞으로 돈이 안 들어오면 떨어지는 거야. 단순한 거죠. 단순하다 이거야. 투자가 단순하다 이거야. 뭐 비트코인을 가지고 뭐 무슨 뭐 여러 가지 뭐, 뭐 이피에스를 분석한다든지, 그죠? 퍼를 분석한다든지 그런 게 필요가 없는 거야. 단순한 거야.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예, 접근하기 쉬운 거야. 주식은 어려워요. 지금 예를 들어서 어, 삼성전자를 내가 지금 사야 되나 말아야 되는 거 굉장히 지금 어려운 문제라고. 그죠? 어? 어, 그게 지금 뭐 에이치비엠 반도체를 만들지 안 만들지, 그 회사가 어떤 기술을 가지고 있는지 모르는지 모르잖아. 그리고 하이닉스도 요즘 잘 나간 하이닉스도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지만 이게 앞으로 더 갈지를 어떻게 아냐고. 여기가 고점일지 어떻게 하냐고. 모르는 거야. 그죠? 예, 그렇다고 뭐 하이닉스 지금 사가지고 뭐 배당을 많이 주는 것도 아니고. 그죠? 아, 그래서 사람들이 예, 코인 시장으로 달려가고 있는 거야, 지금. 자, 대장주인 비트코인의 하락세로 침체기를 겪던 가상자산 시장이 국내 주식시장과 비등할 정도로 살아나고 있다. 자, 올해 들어 비트코인이 최고가를 잇따라 경신하는 등 고공행진이 계속되면서 투자 심리를 끌어들이고 있다. 앞에 봤죠? 어, 지금 벌써 김치 프레임, 프리미엄이 오 점 팔 퍼센트야. 예, 굉장한 과열 구간으로 들어간 거죠.
그죠? 근데 왜 그렇게 됐나를 제가 좀 설명해 드렸어요. 아주 간단하다 이거야, 투자하는데. 그냥 비트코인만 사면 되니까. 그렇죠? 지금 이제 조금 있으면 일억을 돌파하겠죠. 그러니까 지금 에, 비트코인 뭐 소위 전문가라는 인간들은 뭐 이억 간다, 삼억 간다는 얘기가 그 얘기가 계속 돈이 들어오면 계속 올라간다 이거야. 아, 일종의 에, 그 뭐라 그러죠? 다단계 구조죠. 그죠? 다단계 구조야. 다단계 구조. 예, 그렇게 보셔야 돼. 그러니까 워렌 버핏 같은 사람은 뭐 삼만 원에도 나는 안 산다는 얘기가 맞죠. 자, 그러면서 최근에 이 주식시장에 그 에이아이 반도체 뭐 하이닉스가 뜨고 뭐 주식시장이 좀 좋아지니까 외국, 이 개, 개인들이 십, 한 일조 정도를 팔고 나갔어요. 그죠? 그 돈들이 다 지금 어딜 가겠어요? 주식이 폭락하고 기다리고 있거나 코인 시장으로 가고 있다 이거야. 코인 시장. 개인 주식시장은 급등을 하니까 다 본전 심리에 다 빠져나가고 있다는 거야. 그래서 개인들이 더 높은 수익률을 찾아서 주식시장을 떠나 가상자산 다른 투자처로 가고 있다. 여러분들, 어, 이게 다 부자가 되면 상관없는데 가서 이게 제가 아까도 말했지만 코인은 다단계 구조다. 계속 누군가가 사줘야 돼. 근데 만약에 어느 시점에 누군가가 아, 코인 시장으로 들어올 수 있는 돈은 한계가 있잖아요. 그죠? 시중에 돈이 한계가 있는데, 그리고 어쨌든 코인은 위험한 시장이잖아. 그죠? 그런, 그런 생각이 있잖아요. 그래서 나이 드신 분들은 안 한다고. 차라리 주식을 하지. 자, 이렇게 되면 언젠가는, 음, 사람들이 다 고점에 물리겠죠. 어느 순간에는. 예, 조심하셔야죠. 그죠? 자, 이게 또 문제는 뭐냐면, 예, 이렇게 되면은 주식시장이 또 힘을 못 써. 그죠? 그러니까 힘을, 개인들은 힘을 못 쓰고, 오히려 기관들은, 음, 기관이나 외국인들은 자기들이 좋아하는 주식만 가격을 올릴 수가 있어. 그러면서 이제 개인들을 꼬시겠죠. 그죠? 어, 주식시장이 질이 안 좋아지는 거지. 전체적으로 이 어떤 그 체력이 약해지니까 전반적으로 주식시장이 좋아지면 전반적으로 좀 좋은 주식이 다 올라가야 되는데 요즘 안 그렇잖아요. 외국인들이 좋아하는 뭐 현대자동차, 에스케이 하이닉스 뭐 그런 것만 올라가잖아. 그죠? 아, 주식시장의 체력이 저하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 국내 가상자산 거래소에서는 외국인은 거래할 수 없대요. 그렇겠죠? 당연히, 당연한 거죠. 뭐 이건. 자, 외국에서 코인 사면 되죠. 외국인들이 여기 가서 할 것도 없고. 최근에 가상자산 거래 급증은 개인의 큰 영향이다. 그러니까 또 이, 이 코인이 폭락을 하면 개인들이 또 엄청난 손실을 보겠죠.
자, 이렇게 광풍이 재현될 수 있는 여지가, 아, 이 분위기가 지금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런 배경, 이런 배경에는, 사회적 배경에는 이공삼공 세대가 엠지 세대죠. 예, 근로소득만으로 내 집 마련이 불가능하죠. 그죠? 이 친구들은. 거기다가 인플레이션까지 만났어. 그래서 마지막 탈출구를, 어, 비트코인으로 선택하고 있다라는 게 평론가들의 의견이에요. 그러니까 고수익을 쫓아가고 있다라는 거죠. 그죠? 어. 그리고 이제 고용노동부에 따르면, 음, 예, 이천이십이 년에 이어 이 년 연속 감소세로 실질 임금이 이 년 연속 줄어들고 있대. 예, 우리 젊은이들의 임금이. 예, 임금은 줄어들고 인플레이션은, 음, 뛰고 있고, 그리고 빨리 돈을 벌고 싶고, 어, 거기에 비트코인이라는, 예, 투기 상품이 나타난 거죠. 자, 국내 주식시장은 사실은 외국인이 막 그 자기들 좋아하는 주식만 가지고 올리니까, 어, 일반인들은 다 소외가 됐어요. 예, 팔고 나가기 바빠. 그죠? 어, 그리고 코인은 계속 올라가. 아, 당분간은, 예, 돈을 빨아먹는 하마가 되겠죠. 이 코인이. 예, 아마, 아, 이거 큰 후유증이 생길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음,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돼. 조심하셔야 돼. 그냥 그렇다고 여러분들 여기서 이 일억인데, 예를 들어 구천칠백만 원이니까 뭐 거의 일억인데, 여기서 이억 간다고 여러분들의 돈을 일억을 다 배팅할 수 없잖아. 운이 좋아서 일억 오천이 될 수 있어. 그럼 여러분 일억 오천 되면 거기서 또 팔지도 못해. 자기 일 열심히 하시고, 그냥 제가 생각하기에는 역시 그냥 주식 투자로, 어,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 에이, 왜냐면 여기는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을 다 배팅을 못 한다니까. 주식은 할 수 있거든요. 어, 기다리면 되니까. 주식은 계-, 계속 배당도 주고 어떤 그, 에, 그 회사의 그 실적이 나오잖아. 그죠? 저 실적이 좋으면 올라가는 거니까. 자, 이 명지대학교 조동근 교수는 최근 우리나라 경제 성장이 거의 멈추고 있고, 에, 경제 성장이 좀 멈췄죠. 우리나라가. 부가가치가 늘어나지 않-, 않으면서 한정된 부를 누가 쟁탈할 것이냐 하는 싸움에 들어가면서 가상자산이, 에, 가상자산으로 투자자산이 몰리고 있다라는 이야기예요. 자, 비트코인은 단일 종목이기 때문에 주식시장과 달리 해외에서 가격이 오르면 국내 비트코인도 오른다. 그러니까 단순한 거야. 이, 우리가 이제 그, 에, 그, 그, 그 도박장 어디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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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카지노 가면은 이제 그 바카라라고 있죠. 그 홀짝인가요, 그게? 거기서도 그냥 홀짝이잖아, 홀짝. 이것도 외국인이 외국에서 비트코인 오르면 우리도 오르는 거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들어가는 거야. 이 도박하고 똑같은 거야. 자, 부작용은 역시 주식시장이 체력이 말라, 마르고 있다. 자, 그리고 코인은 폭락하면 그냥 사라지는 거다. 그죠? 어, 주식은 그래도 배당이라도 주잖아요. 좋은 회사면. 그럼 끝까지 들고 있으면 본전이라도 되고 어느 세월은 올라가지만 코인은 시장에서 사라지더라고. 자, 여러분들 조심하시길 바래요. 이상 절대갑튜브의 명품 피디 한피디였습니다.